미디어 기기의 발달로 인해 아동과 청소년의 디지털 기기 사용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술의 발전과 동시에 디지털 기기를 매개로 한 성착취 범죄가 매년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폭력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 실제 발생한 사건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십사 년에 발생한 김해 여고생 살해 사건입니다. 이천십사 년 발생한 이 사건은 가출한 한 여고생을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A는 가출 이후 만난 이십 대 남성 세 명과 십 대 소녀 네 명에게 성매매를 강요당했으며 이를 거부하면 가해자들로부터 지속적으로 구타와 학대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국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증거를 없애기 위해 A의 시신을 잔혹하게 훼손하고 범죄를 은폐하려고 하였습니다. 상상하기도 힘든 범죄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이면에는 범죄에 가담하게 된 십 대 소녀들도 A와 같이 이십 대 남성으로부터 성매매를 강요당하고 구타와 협박 등을 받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들 중 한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경찰서에 가해자들을 신고하였으나 경찰은 성매매를 했다고? 그러면 너도 처벌받는다며 신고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위 사건은 개정 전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의 문제점을 드러낸 사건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천십오 년에 발생한 모텔 십사 세 소녀 살해 사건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 모텔에서 삼십 대 남성이 B를 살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성매수자인 남성은 스마트폰 채팅 앱을 통해 만난 십사 세 B를 성매수한 후 수면 마취제를 묻힌 거즈로 입을 막고 목을 졸라 숨지게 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아동 청소년의 성매매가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회의 문제점을 드러내 주었습니다. 스마트폰 채팅 앱을 통한 아동 청소년 성매매가 일 대일 성매매이며 자발적이라고 알려졌던 것과 달리 이면에 숨어있던 범죄자들의 존재를 명확하게 드러내준 사건입니다. 채팅 앱을 통해 조직적으로 아동 청소년에게 성매매를 알선한 세 명은 인터넷 사이트에 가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광고를 내고 면접을 본 후 전국을 돌아다니며 성매매를 알선하였습니다. 그중 한 명은 십사 세 B를 속여 동거를 하고 핸드폰 어플을 통해 성매수자와 조건을 합의한 후 성매매를 시키고 이들은 성매매 대금을 갈취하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처음으로 성매매에 이용된 아동 청소년을 모두 피해자로 보는 아청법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 이천십육 년에 발생한 십삼 세 지적장애 청소년 성착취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만 십삼 세의 C는 엄마의 스마트폰을 가지고 놀다 떨어뜨려 액정이 깨지자 야단 맞을 것이 두려워 가출을 결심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채팅 앱에서 만난 남성들에게 성폭력을 당했고 가족들은 어렵게 C를 찾았지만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를 보였고 원인 파악을 위해 조사하던 중 성폭력 피해 사실을 확인하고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스로 찾은 가해자들은 사건에서 강제나 폭력이 없었다는 이유로 성폭력 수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성매매로 수사가 진행되었으나 대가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가해자들 중 몇몇은 성매매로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된 가해자들을 항고하고 줄기차게 성폭력을 주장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으며 결국 가해자들은 전부 성매매로 기소되었습니다. 가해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했지만 십삼 세 C에게 스스로 어플을 이용해 자발적으로 남성들과 성매매를 하였다고 보아 손해를 배상할 이유가 없다고 판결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가해자를 상대로 한 민사소송에서는 C의 지적장애를 일부 인정하여 성적 자기결정권 행사를 자유의사로 하기 어렵다는 점을 인정하여 일부 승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 사건은 초기 만 십삼 세에 불과한 지적장애 아동에 대한 성폭력 사건을 성매매로 수사한 점이나 성매매 피해 지원 시스템의 문제, 아청법의 문제점이 확연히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성착취 사건으로 이천십칠 년에 발생한 성매매 여중생 에이즈 감염 사건은 어떤 사건일까요? 채팅 앱을 통해 성매매를 알선당한 여중생이 성매수 과정에서 에이즈에 감염된 사건이 있습니다. 회원 가입 없이 익명으로 채팅을 주고받고 기록이 오래 남지 않는다는 채팅 앱의 특성으로 인해 이 여중생을 성매수한 남성들의 신상 파악에 실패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구 년 다크웹 성착취 영상 사이트 운영자 검거 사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미국 법무부가 십사 세 미만 아동 대상 성착취 영상물을 가상화폐를 이용하여 유통 및 판매했던 세계 최대 규모의 다크웹 사이트를 해외 삼십이 개국과 공조수사한 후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사이트의 운영자는 한국인으로 검거된 후에도 해당 사이트를 이용하며 아동 성착취물을 유통하였습니다. 영상물을 소지한 삼십팔 개국의 이용자에 대한 수사를 멈추지 않고 진행한 결과 검거된 삼백삼십칠 명의 이용자 중 이백이십삼 명이 한국인 이용자임이 밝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디지털 성착취 사건은 이천이십 년 텔레그램 엔번방 사건입니다. 텔레그램, 디스코드, 라인, 위커, 와이어 등의 메신저 앱을 이용하여 스폰알바 모집 같은 글을 게시하여 피해자들을 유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나오는 신체 사진을 받아 이를 빌미로 협박해 성착취물을 찍게 하고 이를 엔번방에 유포한 것입니다. 엔번방의 회원 규모를 보면 박사방 맛보기방 회원이 일만 명, 유료 회원 삼만 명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박사방의 경우 피해자는 확인된 경우만 최소 칠십사 명, 그중 아동 청소년 등 미성년자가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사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디어를 범죄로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아동 청소년 대상 범죄는 성폭력, 성매매 구분 없이 모두 성착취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